이 학개서 말씀은 왠지 애착이 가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 말씀에 학자가 들어가서 특히 제가 친근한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말씀은 특별히 애착이 갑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이 코로나로 인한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들려주시는 회복과 또 축복의 약속, 그것을 담아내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학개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이끌어 가시고 또 축복의 역사로 만들어 가신다는 이런 확신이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학개서. 이 학개서는요, 그 시기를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 않습니까? 그 포로로 잡혀가고 나서 다시 70년 만에 귀환한 그런 때가 있었는데, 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유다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그 칙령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일이 세 차례에 걸쳐서 있게 되었는데, 1차 때 이야기를 학개서에서 담아내고 있습니다. 한 5만 명 정도 돌아왔었는데, 이 5만 명 정도면은 모두가 돌아온 그런 내용, 숫자는 아니겠죠. 어쩌면 이 포로들을 대표해서 선발대 자격으로 이렇게 돌아온 사람들일 수 있겠습니다. 이분들 얼마나 희망을 품고 돌아왔겠습니까? 정말 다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새로운 어떤 삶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는 그런 희망을 갖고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고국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목격한 장면은요, 폐허더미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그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는 성곽이며 성전이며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방치돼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폐허더미에서 뭘 할 수도 없고 뭐부터 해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성전 건축이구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구나, 그것을 알고 이들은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좋은 뜻을 품고 그렇게 나아가기로 작정하면 좋은 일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성전 건축을 하기 시작한 이들에게 최대의 복병이 나타났는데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인근에 있는 사마리아인들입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이 얼마나 집요하게 방해 공작을 펼쳤는지 모릅니다. 사마리아인들은 방해만 한 게 아니라 지금 이 바사왕 통치하에 있는 그런 총독부 산하에 있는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에 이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하는 이 바사왕의 결정이 무엇보다 중요했는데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조서를 내리도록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유다 백성들이 바사왕을 배반하려 한다는 그런 모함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 왕이 조서를 내려서 성전 건축을 중단하도록 그렇게 조치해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참 감격과 기쁨 속에서 시작했던 그런 성전 건축이었는데 결국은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성전 건축이 중단되니까요, 백성들은 이를 위해서 처음에는 많이 기도도 했겠죠. 다시 재건할 여러 가지 움직임을 한번 펼쳐봤을 겁니다. 그런데 이내 사람들은 자기 생활에 빠져버렸습니다. 자기들 집을 짓고 농사일 하기에 바빠서 성전 건축하는 일을 까맣게 잊고 말았다라는 것이 학개서를 비롯한 여러 선지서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권면하는 그 말씀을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먼저 이 유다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책망하는 그런 말씀을 먼저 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는 것은 그들이 백성들을 잘못 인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똑바로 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제대로 가게끔 할 책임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 책임을 제대로 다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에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이 좀 특이합니다. 2절 하반절입니다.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유다 백성들이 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되풀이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마치 유다 백성들의 그 마음을 꿰뚫어 보기라도 하듯 그들이 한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그 어조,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뭔가 모르게 하나님께서 섭섭하신 그런 느낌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은 선지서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늘 내 백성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백성. 뭔가 거리를 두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실망하시고 좀 화나신 듯한 얼굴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2절 하반절 말씀을 좀 더 직접적으로 옮기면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너희들 왜 성전 건축을 하지 않니? 성전을 버려둔 것처럼 그렇게 방치하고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다니니? 이런 어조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언뜻 하나님께서 이 성전 건축에 굉장히 민감하시고 건물에 집착하시는 분처럼 보이게 하는 대목입니다. 오늘 이 유다 백성들이 한 이야기를 한번 우리가 곱씹어 봅니다. 이 말은 유다 백성들이 한 이야기를 하나님이 옮겼다고 했는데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할 시기가 아니라 그렇게 말을 했다면은 자기들이 볼 때는 성전 건축을 할 형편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해도 또 방해하는 그 사마리아 세력이 그대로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이 성전 건축을 꼭 이 시기에 해야 되는가? 이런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성전 건축 문제에 대해서 뭔가 하나님께서 기분이 상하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렇게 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이죠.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려운 말이 판벽한이란 단어가 되겠는데 이 판벽한 집이라는 것이 잘 지어지고 또 잘 꾸민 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요, 당신의 백성들이 사는 모습 가지고 뭔가 못마땅하다는 듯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은 황폐한 가운데 내버려 두고 자신들 집은 반듯하게 짓고 꾸미고 그렇게 살기에 바쁘다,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좀 좋은 집 짓고 사는 것, 그게 나쁜 일입니까? 자기 일 열심히 하고 그래서 좋은 데 살고 좀 편하게 사는 것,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뭐가 그렇게 잘못된 일인가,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상가에 있는데요. 이 상가에 교회가 있다고 해서 성도들이 괜찮은 집 살면 안 되는 것입니까? 그게 하나님께 죄송한 일이 되겠습니까? 뭔가 불편한 그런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쭉 묵상해 보면요, 하나님이 굉장히 시샘이 많으신 것 같고 뭔가에 집착하시는 그런 분처럼 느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의 하나님이라고 하셔놓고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잘 누리고 사는 것, 뭐가 그렇게 못마땅하신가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건축 문제 가지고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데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단서를 주시는 것이 5절에 확인이 됩니다. 5절 말씀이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보니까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이 말씀은 다른 게 아니라 너희가 하는 행동의 동기를 살펴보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요, 뒤에서도 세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자, 세 번이나 반복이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겉으로 드러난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의 그 행동, 그걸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 속에 있는 진의, 그들 속에 있는 마음의 동기, 그것이 뭔가 하나님 앞에 불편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진실은요, 겉으로 하는 말 가지고는 우리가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속내를 봐야 합니다. 우리가 말을 점잖게 한다고 그 속에 또 다른 이면의 생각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유다 백성들이 지금 성전 건축할 시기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그들의 속내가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지금 들추어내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자, 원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힘들어도 성전을 재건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의 그 음해와 방해 공작이 많아가지고 결국 성전 건축이 중단됐죠. 여러분, 성전 건축이 중단된 것은 얼마든지 이런 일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소나기는 피해야 하는 게 상책이라고 일단은 피하는 것이죠. 잠시 중단하는 것 얼마든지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들이 성전 건축을 다시 재건할 마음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성전 건축이 중단된 지 15년 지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잠깐 1, 2년 관두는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만 15년까지 흘렀다고 한다면 다시 재건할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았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할 일이 많다는 핑계로, 여전히 바쁘다는 이유로, 또 문제가 많아 이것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그런 구실로 계속 미루다가 이렇게 많은 세월이 흘러버린 것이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했던 그 아닥사스다 왕도 지금은요 벌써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건축할 시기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냥 말을 하는 겁니다. 계속 그런 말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런 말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유다 백성들에게 성전을 재건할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성전을 건축하는 문제, 하나님께서 이것을 딱 꼬집어서 계속 말씀하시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거는 단순히 건물을 짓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번듯한 예배당을 원하시는 그런 차원으로 우리가 이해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도 벌써 건축했게요. 하나님께서 건물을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때 지금 성전 건축을 하는 것은요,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있다가 70년이 지나서 다시 귀환을 했습니다. 성전 건축이 의미하는 것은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우선하는 삶을 재건하는 그것을 의미했습니다. 예배를 우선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더불어 사는 그런 삶을 세우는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적으로 임하는 그런 복된 삶의 구조를 만들어가는 이것이 그들에게 급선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시 재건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좋은 집 살고 또 화려하게 꾸미며 사는 것, 그걸 문제 삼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요, 하나님이 이런 거 싫어하실 텐데, 저런 거 되게 안 좋아하실 텐데 우리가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리 째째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잘 사는 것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염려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소 당신의 백성들한테 실망하고 안타까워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분명히 하나님 뜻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추진해 놓고서는 좀 힘들다고 좀 방해가 있다고 중단하고는 그 다음부터는 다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냥 자기 생활에만 몰두하는 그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성전 건축 재건하는 그 일이 한 15년 중단됐다고 했죠. 이 정도만 되면 하나님이 참 많이 참고 기다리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도무지 성전 건축할 마음이 이 사람들에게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사는 그 삶에 대한 꿈이 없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대목에 실망하신 겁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뭔가 자기 삶을 새롭게 꿈꾸며 나아가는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실 텐데요. 그런 것이 없을 때, 그런 것이 없고 오히려 그냥 자기 일에만 골몰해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처럼 너희들이 어디에 그렇게 정신이 팔려 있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에 드러난 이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요, 하나님을 믿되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자, 이렇게 자기 뭐 하고 싶은 대로 그리고 자기 삶에 골몰한 몰두한 그런 삶의 결과가 좋으면 좋겠는데 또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자기들 뜻대로 잘 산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6절 말씀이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6절 말씀은요, 자기들이 뭐 하나님을 중심에 놓는 그런 삶을 조금 제쳐놓고 자기들 삶에 몰두했지만은 그러나 곤고한 삶을 살았다는 그런 내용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분주하게 그렇게 활동해도 별 소득이 없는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서 우리가 왜 이렇게 삶이 곤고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 합니다. 제가 읽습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한마디로 열심히 산 대가가 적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열심히 일하면요, 그만한 대가가 주어져야 합니다. 내가 일한 만큼 그렇게 열매를 얻고 성과를 얻는 것, 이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런 모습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뭔가 수고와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요, 우리 삶은 제대로 된 성과를 얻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내 힘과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제대로 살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지금 이 대목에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열심히 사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되겠지 하고 아주 계획적으로 쫙 밀고 나가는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저는 예전에 사업할 때 얼마나 계획적으로 열심히 잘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 중심에 안 맞으니까요, 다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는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뭔가 과녁을 제대로 조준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과녁을 제대로 조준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우선하고 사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이런 삶이 은혜를 받는 삶에 직결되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부로 우리가 비대면 예배가 끝나고 현장 예배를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정부 방침에 잘 순응하면서 협조했습니다. 교회가 무엇보다도 방역의 모범을 보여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이 모습은 당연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임재가 살아있으면요, 그것이 예배당이든 가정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온라인 비대면 예배가 지속이 되면서 이 주의 종으로서 조금 걱정이 자꾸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과연 우리 성도들이 이런 상황과 이런 형편 가운데 하나님을 우선하고 있느냐라는 이런 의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을 우선하는 신앙인데 과연 나는 하나님을 우선하고 있었던가? 오늘 우리가 그것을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때 여러 가지 유튜브 상의 통계가 나옵니다. 이 통계를 보면요, 좀 이 목회자들은 어떻게 보면 시험에 들 정도입니다. 우리끼리 이야기니까 실시간 예배에 참여하는 분이 우리 성도들의 절반 정도 됩니다. 그리고 물론 이 실시간 예배에 참여하지 않지만은 나중에 말씀을 다시 듣는 것은 제가 볼 때는 한 80, 90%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건 참 좋기는 한데, 그러나 예배를 드리는 것은요, 말씀과 또 다른 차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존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런 모습이 이 예배거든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런 어떤 기회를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정말 이 예배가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는가? 이런 의문은 상당히 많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비대면 예배가 끝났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이 대목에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은요, 내가 현재 하나님을 우선하는 그 신앙이 절실하지 않으면요, 다시 우리가 재개를 해도 예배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예배당에 나온다고 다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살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다 이 교회됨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 직분과 여러 가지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 사명과 직분이 우리한테 있고 또 이것을 귀하게 여긴다면요, 아무리 코로나고 코로나 더한 것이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킬 것은 지키되, 그러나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정말 내 중심에 두는 그 마음은 어떻게 하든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제가 다 보지는 못했지만은 저 또한 여기에서 자유롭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우선했는가? 정말 사람들이 아무도 오지 않는 가운데 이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교회의 상황, 그리고 우리들이 처한 상황을 놓고 교인들을 대표해서 기도하고 싶은 그 마음으로 이 예배당을 우리가 얼마나 찾았던가. 교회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런저런 살펴야 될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살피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간이라고 여기면서 이 공동체가 함께했던 이 공간, 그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얼마나 돌보았는가. 그리고 우리 지체들, 이 어려운 가운데 살아가는 지체들 얼마나 관심을 가졌던가. 이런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중심에 두고 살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나간 것을 탓하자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지나간 것은 다 묻지 않으십니다. 오늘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재개하는 상황을 만들어 주셨는데 조심할 것은 조심하되 뜨거운 가슴으로 하나님을 새롭게 사랑하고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는 그런 예배, 그런 헌신, 그런 기도 우리가 이루어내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간 마음이 다른 데 많이 몰두되어 있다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 급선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우선하지 않고 너무 자기 일에만 몰두하는 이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안타까이 여기시고 실망하시며 말씀하신 이 내용들을 우리가 많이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선하지 않은 채 열심히 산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걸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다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잘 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심기일전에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는 이 축복의 구조 속에 다시 한번 우리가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또다시 범사에 우리 가운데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은요, 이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달아보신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흩으셨다고 우리 마음까지 흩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마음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놓고 영혼이 잘 되는 쪽을 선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시적으로 경기나 상황 때문에 하나님께서 조정 국면을 만드시긴 했지만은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반드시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회복의 역사는요, 돌이킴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뭘 돌이킨다고요? 하나님을 중심에 놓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수확을 다시 많게 해주시고 배부르고 흡족하게 해주시고 적절한 성과가 나게 하셔서 그것이 우리의 다 복이 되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우선하는 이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는, 그래서 하나님 제일주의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